예, 안녕하세요. 군위ic 낚시 대물독대입니다. 아, 저는 그 지금 군위의성권의 한 계곡형 소류지를 찾아봤는데요. 어, 아, 그동안 날씨가 너무 많이 더웠습니다. 이제 아침 저녁으로 조금 선선하고요. 예, 바람도 지금 좀 불고 있는데 더위가 이제 조금 주춤해진 것 같습니다. 아직은 계곡형 소류지가 어, 시즌인데요. 예, 군위의성권의 계곡형 소류지를 답사를 해보고, 예, 그 중에 한 곳을 찾아, 예, 하루 이틀 후에 낚시를 해볼 예정입니다. 예, 이곳 소류지는 군위 의성권의 그 수심이 깊은 한 계곡형 소류지인데요. 예, 저수지 규모는 약 한 오천 평 정도가 될 것 같습니다. 예, 규모는 있지만 낚시 자리가 그렇게 많지가 않은데요. 예, 이곳 소류지는 풍광이 그 아주 멋진 소류지입니다. 어, 이곳은 어, 과거에 한 몇 년 전에 마리수와 함께 어, 사자급 붕어도 출몰을 했던 곳입니다. 어, 어떤 시기에는 오면 붕어 얼굴을 볼 수 있지만 어떤 시기에는 입질이 없거나, 예, 낱마리 조과가 있는 그런 터가 센, 예, 소류지입니다. 예, 상류 쪽에, 예, 상류 쪽에 모래토 포인트가 하나 드러나 있는데요. 예, 저 자리가 좋아 보이고요. 예, 물이 더 빠지게 되면은, 예, 우안 중상류 쪽이 포인트입니다. 예, 상류 쪽으로 가서 포인트를 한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상류 쪽으로 예, 차량 진입이 가능한데요. 예, 이곳은 사륜구동이 아니면은 예, 진입이 불가능한 곳입니다. 예, 상류 쪽에 모래터 포인트에 지금 한번 와보았는데요. 예, 예, 뻘물이 아직 조금 있습니다. 예, 근데 낚시하는 데는 크게 지장이 없을 것 같습니다. 예, 이곳은 최상류이고요. 예, 상류에서 본 제방의 모습입니다. 예, 이곳은 낚시를 하기 위해서는 몇 가지 조건이 뒤따릅니다. 어, 첫째, 사륜구동이 아니면은 어, 차량 진입이 불가능하고요. 그리고 대지가 많이 내려옵니다. 그리고 찐득이와 어, 뱀을 좀 극복을 하셔야 됩니다. 예. 출조를, 출조를 원하는 조사님께서는 가게를 방문해 주시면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리고, 어, 이 포인트는 예, 그늘이 시원한 포인트입니다. 예, 상류의 모래터 포인트인데요. 예, 이 포인트는 오후가 되면은 해가 뒤로 넘어가기 때문에 예, 그늘이 형성되는 어, 그러한 포인트고요. 여름에 낚시하기가 매우 편한 그런 소류지입니다.
예, 수심을 한번 찍어 보았는데요. 삼 위대 기준으로 정면 수심이 약 한 일 점 오 미터 정도가 나오고요. 예, 좌측은 약 일 미터권, 예, 우측은 약 한 이 점 오 미터 정도가 나오네요. 예, 상류에서 토사가 밀려 내려와서 수심은 많이 나오는 것 같지가 않습니다. 예, 바로 위에도 포인트가 하나 더 있습니다. 예, 두 자리가 나오네요. 예, 물이 빠져서 무너미 쪽에도 한 자리가 나옵니다. 예, 멋진 풍광에, 예, 군위의성권 소류지의 모습이었습니다. 예, 두 번째 첩첩산속의 소류지 한 곳을 찾아가고 있습니다. 이곳은 차가 끓기는 것을 각오하셔야 합니다. 예, 차가 다니지 않아서 거의 정글 수준이네요. 예, 약간의 모험을 하셔야 합니다. 예, 물론 사륜구동이 아니면은 진입이, 진입이 불가능합니다. 예, 이곳은 어, 마찬가지로 군위 의성권의 한 소류지인데요. 예, 예, 눈 많이 우거져 있습니다.
예, 제방권에서 포인트를 찾아 지금 관망을 하고 있는데요. 제방권 초입에 예, 제방에서 갓낚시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상류까지 걸어가시면 우안 상류는 우안 쪽은 거의 하루종일 그늘입니다. 예, 아직은 날씨가 많이 무덥기 때문에 예, 그늘을 찾아 낚시를 해야, 해야 될 시기인 것 같습니다. 이곳은 약 한 칠, 팔 년 전에 사자를 배출했던 곳이고요. 예, 일단 잔챙이 마리수와 함께 예, 대물은 드물지만 어, 집중하시면 운이 따르면은 예, 사자급도 기대할 수 있는 예, 그런 소류지입니다. 예, 상류까지 도보로 이동해서 포인트 여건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상류까지 도보로 약 한 백 미터 이상을 이동을 해야 됩니다. 예, 거미줄이 매우 많습니다. 예, 우안 중류에 예, 낚시할 수 있는 자리가 한 자리가 있네요. 예, 저수지 우안 쪽은 예, 거의 하루종일 그늘입니다.
예, 약간 중상류 쪽에 이렇게 평평하게 텐트를 칠 수 있는 자리가 있고요. 자리만 좀 닦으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이곳은 예, 낚시하기 위해서는 몇 가지 조건이 따릅니다. 예, 일단 이곳은 멧돼지가 예, 가끔 때로 내려오는 곳입니다. 미리 대비를 하셔야 하고요. 예, 산세가 매우 험합니다. 예, 무서움을 많이 타시는 분들은 이곳에 오시면 안 될 것 같습니다. 예, 담력이 있는 분들은 한번 도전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 예, 아주 좋아하는 못이고요. 제 취향입니다. 예, 상류에 멋진 자리가 하나 있는데요. 한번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렇게 거미줄이 많습니다. 예, 예, 최상류로 왔는데요. 물이 많이 빠져 있습니다. 예, 지금은 중류 쪽에 예, 자리를 하나 잡아 가지고 하면은 예, 기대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중류 쪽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중상류 쪽에 자리가 하나 있어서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중상류 쪽 포인트인데요. 예, 위쪽으로 나무가 약간 걸리기는 하는데 좌대를 약간 앞으로 밀어 넣으면은 예, 크게 지장은 없을 것 같습니다. 예, 참고로 이곳은 예, 초파리가 엄청나게 덤빕니다. 예, 그래서 진입하실 때 망모자를 쓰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예, 예, 이곳에 수심 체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수심을 한번 찍어 보았는데요. 예, 정면 수심이 약 한 이 미터권, 예, 상류 쪽 오른쪽이 약 한 일 점 오 미터, 예, 좌측도 약 한 이 미터 정도가 나옵니다. 예, 이곳은 하루 종일 그늘이고요. 일단 대지가 많이 내려옵니다. 어, 그리고 뱀과 진드기를 조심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절대 혼자서는 출조가 좀 어려운 곳이니, 예, 두 분 이상 오시는 분들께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낚시 포인트는 예, 중상류에 한 자리, 하류 쪽에 약 한 두 자리 정도가 있습니다. 예, 출조를 원하시는 조사님께서는 예, 가게를 방문하여 주시면 예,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세 번째 소류지로 찾아봤는데요. 예, 이곳도 첩첩산 속에 약 한 팔 분 능선, 예, 거의 꼭대기에, 꼭대기 지점에 있는 소류지고요. 예, 오후에는 우안 쪽이 예, 그늘이 지는 곳입니다. 예, 터가 좀 센 곳이고요. 이곳은 아예 잔챙이 아니면은 나오면은 간혹 사자급 붕어가 나오는 곳인데요. 거의 한 십 년 전에 이곳에서 정출 행사에서 사십이가 나왔던 소류지입니다. 예, 자리는 예, 문어미 쪽에 한 자리가 나오고요. 예, 그리고 하류 쪽에 한 자리, 중류 쪽에 한 자리, 상류 쪽에 약 한 세 자리 정도가 나오네요. 예, 상류 쪽에 약 한, 어, 두 자리 정도가 나오고요. 예, 그리고 중상류 쪽에 한 자리, 예, 하류 쪽에 또 두 자리가 나옵니다. 예, 전반적으로 수심이 많이 나오는 곳이기 때문에, 어, 상류 쪽은 약 일 미터에서 이 미터 사이고요. 예, 상류에서 세 번째 자리부터는 약 삼 미터 이상 나옵니다.
예, 예, 뭐 조과도 중요하지만, 예, 오후에 그늘이 지고 그늘이 시원한 곳입니다. 예, 그리고 간혹 차차급 붕어도 기대할 수 있는 곳이고요. 예, 출조를 원하는 조사님께서는 가게를 방문해 주시면은, 예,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상류 쪽 포인트 전경인데요. 예, 예, 마름이, 예, 형성이 되어 있고요. 상류, 최상류 자리는 일 미터 전후가 나오고요. 예, 두 번째 자리는 약 한 이 미터 정도가 나옵니다. 예, 초파리가 너무 많이 덤비네요. 예, 상류 쪽 포인트인데요. 예, 최상류 자리입니다. 예, 마름이 잘 형성이 되어 있고요. 예, 지금 그리고 한 가지 알려드릴 곳은 이곳은 전화가 잘 터지지 않습니다. 예, 에스케이텔레콤만 부분적으로 좀 터지고요. 주간에는 전화가 터지지만 밤에는 전화가 먹통이 됩니다. 예, 출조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